아, 진짜. 싫어고! 계속 물고 자빠질 건데. 내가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요? 그게 모르지. 제가 그 뭐지? 그거 안 하면, 초이몽. 마지막으로 인파이트 쓰고 뒤지겠습니다. 아씨! 뾰! 렌 들어가자. 디아루가 제발. 자. 아, 잠깐만. 아, 진짜. 아, 조금밖에 안 달아. 그리고 이럴 때, 기록의 조각을 딱 쓰면. 잠깐만, 기록의 조각 다 어디 갔어? 다 내가 쓴 거야? 아, 기록의 조각 안 남았어, 얼마. 한 턴만 버티면 돼, 무조건. 됐어. 아니. 아, 좋았어. 드디어 이겼다! 이게 얼마나 오랜 세월인가. 역전 오케이? 설마 역전? 루카리오. 루카리오, 조에몬 가라. 아, 드디어 역전했다. 그 정도는 안 죽지. 아, 죽네? 안 죽네. 헤이. 아니, 왜 제가 선제 공격이야? 근데? 왜 제가 선제 공격이야? 나 계속 물고 자빠질 건데? 난 저 진짜 빡치겠다. 아씨, 진짜. 아, 왜 쟤만 혼자 공격하는데?
둘밖에 안 남았어, 나도. 아, 죽었다. 난 뒤졌다. 네, 죽었어요. 이밖에 없어. Invite. 아, 죽었네. 저 디아루가 다신 안 합니다. 저 디아루가 다신 안 해요. 는 뻥이고 다시 할게요. 아, 진짜. 네, 디아루가 삭제할게요. 디아루가 안 할래. 디아루가 안 한다고! 디아루가. 네, 여러분. 디아루가 이제 안 하겠습니다. 블랙 할게요. 블랙 할게요. 디아루가 안 하겠습니다. 네. 너무 슬퍼요.